안녕하세요, 45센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디퓨저 사용에 관한 Q&A를 모아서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디퓨저 사용하시나요? 거실이나 방에 하나쯤 설치해두면은 좋은 향뿐만이 아니라 인테리어 효과도 톡톡히 볼 수 있어서 많이들 구매하시는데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디퓨저를 사용하면서 궁금해 하셨을 질문들을 모아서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Go go!
디퓨저를 처음 개봉해서 사용했을 때보다 향이 약해졌어요.
약해졌다라는 말 자체가 일단 디퓨저를 처음에 설치했을 때는 향이 강했는데 사용하면서 발향이 이제 약해졌다는 소리겠죠. 그럼 몇 가지 진단해 볼 만한 건 있을 것 같은데, 첫째, 꽂아준 스틱을 자주 뒤집어 준다. 이렇게 자주 뒤집어 주시면 좋아요. 하루에 한 번이라도 생각날 때마다 뒤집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둘째, 스틱을 새 거로 교체해 보세요. 스틱도 소모품인지라 한 2주 정도 사용하면은 수명이 다 됐다고 이제 안내를 저는 해드리거든요. 이때 이제 새 걸로 바꿔서 갈아 끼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디퓨저에 설치한 스틱 개수를 한번 늘려보세요. 쉽게 예를 들자면 와이파이 신호가 많으면 잘 터지는 것처럼 디퓨저 스틱도 많이 꽂으면 그만큼 향이 잘 나요. 단 그만큼 소진 속도가 빠르겠죠. 네 번째, 비치된 장소를 한번 의심해 보세요. 화장실이나 습한 곳에 설치해두면 발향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디퓨저 향이 너무 빨리 날아가요.
사람마다 빨리 단다는 것에 대한 기준이 다르므로 문제점을 정의 내리기는 어려워요. 근데 이제 너무 빨리 단다 싶으면 스틱 개수를 줄여보세요. 혹은 디퓨저 성분에 따라 발향 속도가 좌지우지되기 때문에 그런 디퓨저를 사용하셨던 거겠죠.
디퓨저가 1cm 정도 남았는데 더 이상 줄어들지 않고 향이 안 나요.
1cm 정도 남았는데 향이 안 난다라고 하면 쉽게 말씀드리면 그 디퓨저 수명이 아마 다 된 것 같아요. 차라리 폐기 처분하고 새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좀 속 편하실 것 같아요.
A브랜드 디퓨저는 발향력이 좋았는데 이번에 산 B브랜드 디퓨저는 발향이 잘 안 돼요.
다른 게 되게 당연한 거고 자연스러운 거예요. 디퓨저 업체마다 레시피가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발향력이 절대 똑같을 수는 없어요. 또한 이 질문은 디퓨저 용액이 아예 안 단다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이 스틱의 수명이 다 됐거나 아니면 스틱이 불량이거나 이런 가능성이 크므로 스틱을 교체해 보시거나, 그래도 용액이 소진되지 않는다라면 구매업체에 문의 한번 해보세요.
디퓨저 향이 너무 세요.
그래서요. 향이 너무 세다 싶으시면 이 스틱 개수를 줄이시거나 이 스틱을 가위로 잘라서 높이를 조절 한번 해보세요. 아니면 디퓨저를 생활하는 곳에서 조금 멀리, 예를 들어서 내 방 구석에다가 좀 더 둔다던가 좀 거리 조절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좀 디퓨저를 위쪽으로 두시면 좀 나아지실 거예요.
디퓨저가 몸에 안 좋다던데 사실인가요?
아니요, 거짓입니다. <laughs> 디퓨저에 쓰는 향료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fragrance oil이랑 에센셜 오일이 있어요. 근데 이제 fragrance oil은 거의 몸에 해로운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에센셜 오일은 기능성 오일, 좀 천연 오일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분의 몸 상태나 건강에 영향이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이거는 좀 자기 건강을 좀 진단하고 고려해보고 구매하셔야겠죠. 에센셜 오일이 들어간 디퓨저는. 그리고 가끔 저도 듣는 질문인데, 디퓨저에 메틸 알코올 성분이 들어가면 몸에 해롭다 이래서 디퓨저가 안 좋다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이 메틸 알코올을 쓰는 업체는 단 한 군데도 없어요. 모든 업체가 발효주정이라고 에틸 알코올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유가 되게 긴데 이건 다음 영상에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Fragrance 오일과 에센셜 오일의 차이점은 뭔가요?
단순하게 설명하면 fragrance oil은 합성 향료예요. 그래서 순수 발향 목적으로 태어난 화학적 향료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 에센셜 오일은 여러 식물의 꽃, 잎, 줄기, 뿌리, 수지 등 다양한 추출법에 의해 얻어지는 천연 향료이죠.
선물용 디퓨저 추천해주세요.
선물용 디퓨저는 이쁜 거를 해주세요. 안 돼요? 그러면 <laughs> 에센셜 오일이랑 fragrance oil 좀 많이 궁금해 하셨던 것 같은데 이 부분으로 한번 짚어만 드릴게요. 에센셜 오일 함유된 디퓨저보다는 fragrance oil 함유된 디퓨저를 좀 추천드려요. 에센셜 오일은 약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까다로워요. 건강이나 질환 이런 것들도 다 고려하고 그분이 쓸 수 있는지 생각하고 이제 드려야 되는 거라서 괜히 선물해 드렸다가 자기 안 맞는 거를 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fragrance oil 안전한 그런 디퓨저를 추천드리고요. 받는 분의 취향을 모르시면 그냥 호불호가 없는 블랙 체리나 섬유유연제 타입 디퓨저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퓨저 은은한 향 추천해주세요.
은은한 거? 은은한 거는 주로 화이트 머스크나 파우더리한 향들이 다른 향료들보단 좀 은은한 편이긴 해요. 부드러워서가 아니라 향료 자체가 좀 향이 강도나 세기 이런 거를 고려했을 때 좀 다른 향료보다 연하다, 은은하다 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제 생각엔 어떤 향이든 내가 원하는, 내가 마음에 드는 향을 구매하신 다음에 스틱 개수를 줄이시든 아니면 스틱을 중간중간 좀 높이를 가위로 잘라서 조절하시든 해서 내 코에 맞는 내가 만족하는 그 은은한 선을 찾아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원룸에 디퓨저 두 개를 배치해도 상관없나요?
원룸에 디퓨저 2개 설치해도 상관없죠. 오히려 그 두 가지 다른 향이라면 향수를 레이어드 하듯 공간을 한번 레이어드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디퓨저 주변에만 향이 나고 많이 안 퍼져요.
디퓨저는 원래 생각보다 멀리 안 퍼져요. 그 향을 멀리 퍼뜨리고 싶으시면 캔들이나 인센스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거실 전체를 향으로 한번 덮어보고 싶으시면은 하나로는 부족하고요. 한두 개 더 구매해서 각자 다른 위치에 설치하시거나 아니면 사용 중인 디퓨저 액을 다른 공병에다가 나눠서 다른 위치에다가 설치 한번 해보세요. 근데 플라스틱 용기에다가 디퓨저 용액을 소분하지 마세요. 플라스틱이 녹을 수도 있으니까 꼭 유리 용기에다가 소분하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스틱 종류가 많은데 어떤 걸 사용해야 할까요?
스틱 종류 되게 많죠. 뭐 길이도 다르고 두께도 다르고 뭐 강도도 다르고 되게 다양하죠. 차량용으로 사용하신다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우드 볼 스틱을 좀 추천드리는 편이고요. 가정용에서 다양한 스틱이 있지만 강한 발향을 원하신다면 이 섬유 리드 스틱을 추천드릴게요. 이게 지금 섬유 리드 스틱 많이 보셨죠? 정확한 명칭은 섬유 리드 스틱이에요.
디퓨저를 구매할 때 스틱을 추가 구매하는 게 좋나요?
좋습니다. 디퓨저를 구매하면 보통 스틱이 한 5개 정도 오잖아요. 디퓨저 용량이 100ml만 돼도 스틱 5개로 원활하게 다 쓰기에는 부족해요. 스틱 여분이 없으면 추가 구매해서 넉넉하게 사용하시는 거를 좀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스틱은 언제 새 걸로 교체해야 하나요?
딱히 뭐 큰 법칙은 없는데 자주 교체해주면 좋아요. 스틱도 이게 소모품인지라 수명이 다 됐으면 새 거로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 이 섬유 리드 스틱 경우 저는 대개 2주 정도라고 말해드리고 있고요. 예외로 이런 우드 볼 스틱은 좀 더 오래 쓰실 수 있어요.
스틱을 몇 개 꼽는 게 좋아요?
스틱 사용하는 공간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뭐 예를 들어서 좁은 공간이면은 뭐 스틱 한두 개면 될 것 같고, 뭐 좀 넓은 공간이면은 뭐 네다섯 개 뭐 이렇게 사용할 것 같은데, 제품 성분이나 향에 따라서 이 발향력이나 향의 강도 이런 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 스틱 두 개를 한번 꽂아 보시고요. 부족하다 싶으시면 그때 이제 하나씩 하나씩 꽂으면서 내게 맞도록 향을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중인 스틱을 뺐다가 다시 사용할 수 있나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추천은 안 드리는데 일단 스틱의 수명이 남아있다라는 전제하에 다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보관이 좀 중요해요. 뭐 스틱에 먼지가 쌓였거나 오염, 이염이 되어 있으면 좀 재사용하긴 힘들 것 같고요. 뭐 스틱에 묻어있는 용액이 뭐 책상이나 가죽에 묻으면 가죽이 녹거나 책상이 변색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휴지나 신문지, 뭐 비닐봉지 등 감싸서 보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스틱을 반으로 자르면 발향도 더 약해지나요?
발향이 약해지죠. 약해집니다. 그렇지만 자동차 같은 좁은 실내 공간이라면 충분히 향이 많이 잘 퍼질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디퓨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좀 유익한 영상이 되셨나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디퓨저 사용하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일일이 답변을 다 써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심화된 내용으로 디퓨저 성분에 관한 이야기를 들고 올 거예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